제임스가 도로 한복판에 누워 있습니다. 인형에게 신문지를 덮어주고 자신도 그 옆에서 잠을 청합니다. 이첫 번째 시인이 짐 스타크의 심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임스 딘의 두 번째 주연 영화 '레이블 위더아데이 코스'입니다. 경찰서에서 주디 역의 나탈리 우드와 마주치게 됩니다. 주디는 아빠와의 불화로 거리를 배회하다 붙잡혀 왔습니다. 아빠의 사랑을 갈망하는 아직은 10대 사춘기 소녀이지만 아빠는 다큰 딸을 대하는 데 있어서 미숙합니다. 다만 딸이 성숙하게 행동하길 바랄 뿐이죠. 나탈리 우드의 17살 리즈 시절입니다. Would you 경찰서에서 구금 중에 사이렌 소리를 흉내내는 지, 폭발하기 일부 직정의술 취한 불량 소년을 그대로 데려온 듯 합니다. 쉽게 말을 들을 리 없죠. 강아지에게 총을 쏴서 붙잡혀온 플라토가 떨고 있자, 느닷없이 자신의 자켓을 벗어주겠다는 지, 적어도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입니다. 제임스 디는 30살이 넘어서도 자신이 살고 있을지 고민하곤 했습니다. 스피드에 집착했기에 영화사는 그에게 촬영이 끝날 때까지 경주에 참가하지 않겠다는 조항을 계약서에 포함했습니다. 마지막 영화 촬영이 끝나고 자동차 경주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포르쉐 550 스파이더를 몰고 캘리포니아 국도를 180km로 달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24살에 그가 죽으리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r 디가 놓고 간성고울를 간직한 짐은 부모님의 살이 없는 언행으로 인해 감동과 적대감으로 이성을 잃곤 합니다. 그 소년원에 들어가려고 폭력을 시도하고 물분을 참지 못해 자해도 하죠. 이유 없는 반항에서 제임스 딘은 연기를 한게 아니라 그냥 대본을 읽었을 뿐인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영화의 감독 역시 제임스 딘에게 대역에 맞는 연기를 요구한 그게 아니라. 그가 하던 대로 하라고 촬영장에서 주문을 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경찰관 레이는 그런 짐을 이해해 주고 언제든 자신을 찾아와서 상담하라고 타이릅니다. But he made a mistake and he's sorry. So w e He was always a lovely boy. 전학 원 도슨 고등학교에 등교하는 첫날 아침, 경찰서에서 지나쳤던 주디를 발견하고 대화를 시도해 보지만 주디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주디를 우연히 만난 오늘만큼은 좋은 징조라고 생각하고 다시는 이사 다니는 일이 없을 거라고 다짐하는 지유.

엠마 스톤의 라라랜드에서 미아와 세바스찬이 이유 없는 반항을 오마주한 영상이 그리피스 천문대에서의 장면이었죠. 60년이 지났지만 두 영화에서 그리피스 천문대의 똑같은 모습에 묘한 매력을 느낍니다. 짐은 지루한 수업을 못 참고 항상 재미를 추구하지만 좋지 않게 해석하는 친구들도 있게 마련이죠. 자극적인 상황이 닥치면 극심한 공포감에 시달리는 플라토를 짐은 살갑게 대해주고, 플라토는 그런 짐과 가까워지고 싶어합니다. 전학 온 친구가 튀는 행동을 하는 건 동양이나 서양에서나 기존 세력에게는 쓰러뜨려야 할 대사입니다. 버즈와 친구들은 짐을 손봐줘야겠다고 벼르게 됩니다. 대조적으로 플라토는 버려진 저택으로 짐을 피신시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사실 출연진 중에 제임스 딘만 불행한 최후를 맞이한 것은 아닙니다. 상대역이었던 나탈리우드는 남편과의 불화 직후 저수지에서 익사한 채로 발견됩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죠. 플라토 역의 쌀 미녀 네 역시 연극 연습을 마치고 귀가 중 괴한의 습격으로 서른일곱 살의 생을 마감합니다. a b o u 천문대에서의 첫 수업을 마치고 버즈 일당에게 불러싸인 짐은 페거리 속에 속해 있는 주디에게 순망합니다 그리고 겁쟁이라고 놀리는 버즈와 칼싸움을 벌이죠. <놀람> <laughs> 위험한 놀이는 칼로 끝나지 않고, 결국 저녁 8시에, 밀러타운 절벽 앞에서, 치킨 런이라는 자동차 탈출 게임을 벌이기로 약속하게 됩니다. 폐차가 될 차는 도둑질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a c h k y r 집으로 돌아온 짐은 아버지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위험한 일이지만, 명예를 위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버지는 원론적인 답변을 늘어놓습니다. 짐이 원하던 답은 좀더 구체적인 것이겠죠. 결국 약속을 지키러 밀러타운으로 향합니다. 버즈로부터 치킨 런 게임의 규칙을 전해듣는 와중에 서로 친구가 될수 있음을 직감합니다. 짐의 용기가 버즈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왜이 짓을 해야 하냐는 짐의 물음에 무엇인가는 해야 하니까 라고 버즈가 답을 합니다. 버즈도 짐 스타크와 별반 다르지 않은 소년인 것이죠. 주디가 출발 신호 사인을 주고, 부대의 자동차는 경주를 시작합니다. 짐은 절벽 앞에서 빠져나오지만, 버지는 옷 소매가 스틱에 걸려 차와 함께 추락하고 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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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e s 는 어린 시절 아버지보다도 어머니를 많이 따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9세 되던에 어머니를 암으로 여의죠. 첫 번째 주연 영화인 에덴의 동쪽 차영지에서폴 유먼의 소개로 만나 유일하게 사랑했던 연인 피어 안젤리와의 약혼을 계획했지만 안젤리는 급작스럽게 가수 빅 데이먼과 결혼합니다. 부모님의 반대 때문이었죠. 제임스 디은 사망하기 며칠 전에 데이먼과의 만남이 있었고 데이먼은 그날 제임스에게 안젤리를 잊어달라고 말합니다. 제임스는 과속위반으로 경찰의 위반딱지를 받고도 또다시 고속도로를 질주하다 마주오던 트럭과 충돌합니다 주디의 손거울을 이제야 돌려줍니다 망연자실 쇼파에 누워버린 짐은 부모님께 오늘 벌어진 일들과 버지가 죽은 사실을 얘기하고 경찰에 자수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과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사 가면 그만이라는 식으로 행동해왔던 엄마 아빠에게서는 책임 회피만 생각하는 성물적 대답만 오갈 뿐입니다. 주디에게 you know? you know? 전화를 걸었지만 주디의 아빠는 바꿔줄 생각이 없죠. 핸드폰이 없던 시절, 비밀스러운 통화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짐이 you know 걱정되었던 주디는 집을 몰래 빠져나옵니다. 부모님과는 결코 교감할 수 없었던 짐과 쥐디는 플라토가 전에 알려준 어려진 낡은 주택으로 향하고. 짐에게 위험을 알리러 뒤따라온 플라토와 재회합니다 와. <목소리> 은 버려진 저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행복한 추억을 만듭니다. <목소리> You can talk u n d e r w 누구에게도 사랑을 받지 못했던 플라톤은 진과 주디에게서 가족에 대한 향수를 느끼고 싶어했습니다. All <laughs> right? <laughs> 짐이 경찰에 밀고 있다고 단정한 버지의 친구들은 결국 짐 일행을 찾아내고 저택으로 들어옵니다. 플라톤은 그들을 대항하다 숨겨왔던 권총을 사용하고 맙니다. 어젯밤 처럼 또다시 이성 을잃고 경찰 에 게도 총을난 사하 는 플라토 를 뒤쫓 는짐과 주디. 오늘 첫 학교 수업 의장 소인 그리피스 천문 대에 숨겨둔 플라토 를 진정 시키 고 몰래 총에든 총알 을 모두 제 거해 버립니다. 경찰과 대치하던 플라톤은 짐의 설득으로 밖으로 나오지만, 품에서 놓지 않았던 권총으로 인해 경찰에 사살되고 맙니다. 어제는 입혀주지 못했던 자신의 자켓을 플라토가 마지막 가는 길에 입혀주게 됩니다. 짐은 부모님에게 주디가 자신의 친구임을 밝힙니다. 드디어 친구를 찾았다는 메시지인 것이죠. 지금까지 제임스 딘의 이유없는 반응이었습니다.